그래서 오늘 병원에서 그래. 좀 성별이 좀 뭐라는데. 응? 솔직히, 어? 그렇게 좀 잘 얘기해줘. 응? 응?
딸, 딸이래.
응?
딸.
그래요?
왜 실망한 표정이야?
아니, 아니, 왜 실망해요? 나 딸, 그래, 또, 저희 동생도 딸이고, 뭐하고 하면은, 너무 좋지.
나도 내가 뭐 아들 갖고 싶다고 아들 갖고 딸 갖고 싶다고 딸 갖고 뭐 또 틀딱 얘기처럼 뭐 와이프가 뭐 충성을 다해야지 그래야 아들 낳는다고?
그 방법밖에 없을까? 응? 내 얘긴 그게 아닌데.
그럼 뭐 대리모?
어?
대리모? 뭐 뭔 얘기하는 거야? 아, 세 번째.
아, 또 무슨 아, 좀 이상한 채팅만 읽는다.
어, 그거 말고는 너가 계속 또 또 하는데 또가 없는데 뭐 자꾸 뭐 또 또야.
에이, 사람 참 오늘같이 좋은 날, 어?
이 반응은 내가 맞췄다는 거야.
애가 들어요, 우리 찐팡이가. 응? 우리 찐팡아, 귀 막고 있어.
애도 현실을 알아야지. 아빠가 이런 사람이라는 걸.
응, 귀 막고 있어.
에
응? 아, 이번에 아들일 줄 알았는데. 응?
들으셨죠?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여기 다 쌍욕 먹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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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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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솔직히. 나도 진짜 아들일 줄 알고 이제 좀 이래서.
와, 진짜 쓰레기인 게 방금까지 나한테는 말 이상한 말 하면 찐빵이 듣는다고 하지 말라면서 자기는 뭐야?
응? 내가 요번에는 솔직히 말하는 거야. 아들 낳아서, 어?
아, 그럼 딴 여자랑 나. 아들 낳아줄 여자 찾아봐, 이제 내일부터.
오늘 이렇게 우리들이 좋게 되고 하는 거는 딱, 어? 오늘이 좀 마지막일 것 같아. 어?
나이스.
왜 이렇게 눈치 없이 뭐 이렇게 기분이 좋게 이래? 응?
야, 마지막이라고?
응.
너 진짜 쓰레기다. 네 임신해 있는 사람한테 어, 딸 사줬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뭐 아들을 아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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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면서 뭐 이젠 또 마지막이라고?
아니야, 아니, 또 그게 무슨 소리예요? 그건 또 아니고.
어, 봐봐. 진짜 진짜 무섭다네 이런다니까.
어?
진짜 왜 이러는 거야?
알았어, 빨리 한잔해요. 예, 예. 우리 여보.
응.
우리 찐빵이 진짜 딸이야? 어? 어? 아, 근데 뭔가 여보 좀 장난치는 것 같기도 하고. 어? 응?
<laughs>